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8월 9일 저녁에 방송된 KBS 생생정보 맛있으면 0칼로리는 서울 성북구 동선동 성신여대 앞에서 뱡뱡면과 우육도삭면으로 유명한 도삭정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많은 면 요리 중에서 독특한 맛과 질감을 자랑하는 도삭면에 특화된 곳인데요. 중국인 주인장의 할아버지께서 30년 동안 우육면집을 운영했던 전통과 비법을 이어받은 집입니다. 얼큰하고 진한 사골 국물에 살살 녹는 아롱사태 고명과 쫀득한 면발까지 어우러진 얼큰한 도삭 우육면입니다. 이 집의 단골들이 추천하는 여름 별미는 바로 쿠다이면, 일명 허리띠면인데요. 이 면을 늘릴 때 방방 소리가 난다고 해서 뱡뱡면으로 불리는 쿠다이면은 면발 한 줄의 길이가 무려 5m 20이 나옵니다. 고소하면서도 매콤달콤한 소스가 절묘하게 잘 어울리는 맛입니다. 쿠다이면 말고 우육면도 모양이나 길이가 우리가 흔히 봐왔던 면이 아닙니다. 도삭 우육면의 비법은 씹히는 식감이나 맛이 여느 면과는 다른 우육면인데요. 주인장은 한국인 아내를 만나 장사를 한 지가 벌써 10년째라고 합니다. 할아버지가 중국 산시성에서 30년 동안 우육면 장사를 했는데 할아버지 삼촌과 주인장으로 이어지는 3대째 내려오는 요리 비법이라고 합니다. 할아버지 때부터 내려오는 장사 철학이 있다고 합니다. 손님을 속이는 건 하루 이틀이지 오래 갈 수 없다. 진실되게 일하고 양심 있게 행하라는 겁니다. 주인장은 도삭칼로 도삭면을 대패 깎듯이 깎습니다. 칼로 깎아 만든 도삭면입니다. 칼날을 보면 면발이 양쪽이 얇고 중간이 두껍습니다. 그래서 면 하나에서 쫄깃한 식감과 부드러운 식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도삭면인데요. 도삭면 로봇이 나와 있지만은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손님들이 로봇의 도삭면과 손으로 깎는 도삭면 식감이 차이가 난다고 해서 로봇 사용을 하지 않고 맛을 위해 한 그릇 한 그릇 손으로 직접 뽑고 있다고 합니다. 흔히 맛볼 수 없는 맛과 식감에 손님들은 대만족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진한 국물과 부드러운 고기 고명이 놀라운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입맛 당기는 국물 맛의 비법은 육수와 고기에 있다고 하는 주인장인데요.
국물은 사골을 통째로 넣어 우려내고 사골의 잡냄새를 잡아주는데 특이하게 샐러리가 들어갑니다. 여기에 다른 채소도 넣어주고 닭과 고명으로 들어가는 아롱사태까지 넣어줍니다. 일단 이렇게 삶으면서 육수를 내는데 이게 바로 1단계 육수입니다. 삶은 아롱사태를 회전시키며 기름에 볶아주는데 여기에 팔각, 구기자, 계피, 월계수잎, 산초, 진피 등 21가지 향신료를 갈아서 만든 비법 가루를 넣습니다. 그리고 고추와 두반장을 넣고 볶아줍니다. 그런 다음 압력솥에서 한번 다시 삶습니다. 이렇게 세 번에 거쳐 맛을 낸 아롱사태와 양념인데요. 이 아롱사태 고명과 먼저 우려냈던 육수를 섞어서 깊은 국물 맛을 냅니다. 이렇게 면, 육수, 고명이 만나 완성된 우육도삭면입니다. KBS 생생정보 서울 성북구 성신여대 앞에서 우육도삭면과 뱡뱡면으로 유명한 중국 산시성부터 3대를 이어온 도삭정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